되거든. 연구에 했었, 했었거든. 그러니까 이게 내 경우는 조금 약간 다른 게 있는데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. 제발 살려줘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지렸다. 와. 와, 내가, 내가 한 플레이지만 솔직히 지렸어. 와. 제발, 철거 한번 터트리게 해주라. 어, 좀 아픈데? 미안, 미안, 미안. 잘못했어. 잘못하기는 임마, 내가. 어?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괜찮아. 내가 캐리할게. 스킬 쿨이 빨리 돌아서 다행이야. 아, 킬 따라러 온다, 이거. top으로 올 때는 항상 킬 딸이지, 이 녀석. 어? 나도 킬 줘라, 이번에 올 거면은. 만약에 이거 뺏어 먹을 거면 킬이라도 줘라, 이거. 다음 턴 킬각인데, 공짜로 뺏어 먹지 말고. 다음 턴 킬이라도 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, 이 자식아. 친구만 부르더니 꼴 좋다, 이 자식이. 맨날 갱 불러, 얘는. 친구가 없으면 못 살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? 뭐 한번 해봐라, 마. 어? 니 뭐? 마, 한번 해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 해봐라, 마. 어? 자식이 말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캬하! 메롱, 메롱, 메롱. 무엇이다냐?
와, 이속 존나 느려진다. 근데 뭔진 모르겠는데 이속 존나 느려졌다 방금. 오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저... 오, 공업기 있어 얘 이러면. 아, 큰 거 놓칠 것 같아. 놓쳤다. 아, 점화만 있었어도 킬각인데. 오, 뭐야? 미니언이 안 지나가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얘가 막 나랑 술래잡기를 하는구나. 너 죽었다. 그거 알아? 님 죽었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긴 한다. 근데 좀 정신 좀 차리고 하면 이길 것 같은데? 역전할 것 같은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역전한다고 말하자마자 이렇게 반증이라도 하는 듯. top은 끝나버렸다, 일단. 근데 이기고 있어. 분위기는 이기고 있어, 지금. Q 궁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봤죠? 레벨 십 대 이긴다고? 점화 붙여놓고 싸우면. 나는 좀 다이아 구간인 그 특성이 있어가지고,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? 내가 다이아 구간에 있다 보니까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놈이 다이아에서는 모데카이저가 잘 안 나와요. 모데카이저가 똥챔이라 가지고. 팀은 주선됐다고? 아, 그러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가 좀 못하거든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오늘 너무 심하다. bottom 이기는 걸 처음 보네. 어? 아주 신기한 일이야. 미니언 뒤에 쏙 숨어서 블라디미르 이 스킬 안 맞아줘. 이 새끼 근데 라인을 당기네. 건방진 놈.
어, 점화 걸었는데? 죽어라! <laughs> 너 따위는 아이템 없어도 내가 바른다 이거야. 알겠냐? 어, 근데 좀, 아, 좋아 좋아. 아, 이거 뭔가 좀 아깝네. 왜 근데 난입이 안 터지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!
적을 처치.
나한테 오는 줄 알고 쫄았잖아. 아, 좀 무서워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잠깐만. 뭔가 실수한 것 같아. 실수는 네가 했구나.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, 뭐 또 채팅창에 관종이 있어요? 근데 막 싸워주지 말고 그냥 차단해요, 차단. 어, 차단하면 되는데. 어, 나 웬만하면 자유롭게 채팅창 내비둘라 했는데. 안 돼!
영하신
태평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 무조건 무조건이야. 오, 살았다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? 나랑 살고 싶니? 날 땡겼으면 죽어 임마. 날 인형 뽑기 했으면 죽어야지.
You, you're gonna break my heart. You're gonna tear it apart. No matter what you do, I still be there for you. And when you call my name.